믿음을 논의할 때 가장 먼저 누구의 열심이 더 크냐라는 거예요. 모세가 어떻게 위대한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믿지 못하자, 그러니까 모든 이야기가 늘 동일해요. 야곱과 같아요. 모세가 처음부터 모세였습니까? 믿지 못해요. 내가 당신을 어떻게 알고 당신이 누군지 알고 믿습니까? 라고 초보적인 질문을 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지팡이를 던지라고 얘기했어요. 이게 가장 초보적인 수준 아닙니까? 조건을 건 거예요. 이렇게 하면 내가 믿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당신 누군지 모르니까 한번 능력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똑같이 시작을 하는 겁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는 것을 보고 그 다음에 나아가죠. 열 가지 재앙을 보고 홍해바다가 갈라지는 사건을 보고 하늘에서 내리는 만나 사건을 보고 모세는 하나님을 배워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세에게 가르치시는 거예요. 내가 누군지, 내가 어떤 자인지, 나의 생각이 어떻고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무엇인지를 계속해서 가르쳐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믿음의 조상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노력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공부하고 하나님의 간절히 갈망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모세를 그렇게 만들어 가셨다라는 것입니다.